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우리는 성령을 받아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네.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 하고 외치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님, 예수님. 신자분들은 가톨릭 평화방송 이렇게 TV 볼 때 보시나요? 이렇게 드라마 보러 가기 전에 아니면 잠깐이라도 이렇게 저랑 비슷한가 봅니다. 네, 어쩌다가 또 보게 되죠. 네, 이 가톨릭 평화방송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채널 돌리다 보면은 그 바로 위아래 채널들 보게 보면은 이제 개신교 방송들 많더라고요. CBS, CTS, 뭐 극동방송 엄청 많더라고요, 개신교는. 이게 돌리던 중에 보긴 봅니다. 이제 목사님들 설교 좀 보려고 하다 보면은 아, 저렇게까지 묵상하시고 저렇게 생각하시고 또 저렇게 설교하시는구나라는 걸 보려고 하다 보는데, 작곡가 주영훈 씨가 그 진행하는 프로그램 새롭게 하소서라고 있어요. 근데 뭐 그거는 어떤 설교나 그게 아니라 간증하고 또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강의하는 프로그램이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그 노진준 목사님, 네, 그분의 간증이 담긴 강의를 좀 보게 됐습니다. 이 노진준 목사님이 누구냐면 뭐 아는 분들은 알고 모르는 분들은 모를 텐데, 태어난 지 8개월 만에 소아마비 판정을 받습니다.
근데 이분이 조금 이제 나이가 들었겠죠. 이제 몇 살 이제 우리 제가 봤을 때 우리 친구 나이쯤 됐을 거예요. 나이가 됐을 때 하느님한테 제가 목사가 꼭 되고 싶으니 소아마비를 낫게 해달라고 기도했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처럼 그냥 주구장창 이제 새벽기도 매일같이 나갔다고 합니다. 4년 동안이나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같이 예배나 기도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얼마나 기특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게 신유 집회란 게 있다고 합니다. 개신교는. 그러면 신유 집회가 뭘까라고 했는데 나중에 인터넷 찾아보니까는 개신교에서는 이 병이 나을 수 있다는 믿음으로 열리는 집회래요. 그 집회에 가서 기도도 하고 하다 보면 뭐 치유의 은사도 많이 받는다고. 네. 하여튼 그 집회까지 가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집회를 개최한 목사님한테 가서 나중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무슨 병이든지 다 낫는다고 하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 화가 납니다. 제 다리가 고침을 못 받은 것이 믿음이 부족해서라고 자기를 원망하게 된다는 거죠. 자기의 처지를 비관했습니다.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니까요. 목사님이 그 얘기를 묵묵히 듣고 있다가 고린토 2서 12장 7절 사도 바오로 얘기를 해줬다고 합니다. 이 구절에서 사도 바오로는 가시에 대해서, 그로 인한 육체의 고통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하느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수인으로 나를 줄고 찔러대 내가 자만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이 사도 바오로가 하느님께 그 가시를 없애달라고 몇 번이나 청했을 것 같습니까? 세 번이나 청했다고 성경 구절을 또 이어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어봤죠. 사도 바울은 그 병이 나았을까? 당연히 그 다음 구절 보면 안 낫다는 게 나오니까는 안 낫습니다. 그러니까는 다시 한번 그 바로 다음 구절을 또 다시 한번 읽어주시면 했습니다. 너는 내 은총을 넉넉히 받았다. 나의 힘은 약한 데서 완전히 드러난다. 하는 이 하느님의 이 음성, 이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사도 바오로는 과연 또 치유를 청했을까? 다시 되물었다고 합니다. 이제 그 목사님 아니고 이제 학생이었죠. 이제 그때는 그때 알고 이분이 안 했을 겁니다. 아니, 안 했습니다. 라고 이제 대답합니다. 이제 목사님이 이렇게 다시 되물었다고 합니다. 그럼 병이 나았지? 그건 더 이상 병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일하기 위한 하느님의 은사지.
어쩌면 이 목사님과의 만남, 또 이 목사님한테 따로 찾아가서 이렇게 따지지 않았으면은 좀 다리 나음을 받지 못한 것이 내 믿음이 부족해서 또 시간 지나면 또 하나님도 또 원망하겠죠. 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겉모습은 별로 변한 게 없습니다. 여전히 소아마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신의 병에 매여서 주저앉은 절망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사를 넉넉히 받은 신앙인이자 목회자로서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휠체어 타고 열심히 돌아다니시면서 간증하고 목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쓴 책 기도를 의심하다라는 책이 있는데 가톨릭 신자분들도 꽤 사서 읽고 저도 봤는데 내용이 괜찮더라고요. 뭐 다른 것보다 이제 그런 기도의 관점들을 바꿔주더라고요. 기도의 목적은 하느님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그 자신이 변화되는 것이다 라는 릴케의 짧은 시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느님의 은사 또는 치유, 또 나의 청원이 이루어지는 것, 겉으로 드러난 기도의 응답을, 그것을 하느님께서 나의 청을 들어주셨다고 평가되어서는 안 됩니다. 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그 사람이 기도함으로써 변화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신앙인들이 하느님 아버지께 청하는 법, 기도하는 법을 주님의 기도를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것에 끝나지 않고 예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에 있죠. 우리 각자가 서로의 허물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반복한다는 것은 중요하다는 거겠죠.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이것에 관해서 이렇게 성경 주해를 했습니다. 사실 주님과 계약을 맺은 듯한 말로, 주님과 계약을 맺는 듯한 말로 기도하는 것은 이것뿐입니다. 이 구절, 저희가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계약을 맺듯이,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계약을 지키지 않는다면 청원 전체가 헛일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이미 청하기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 기도에 필요한 것은 나의 청원을 아뢰는 것만이 아닌 나에게 필요한 것을 베푸시는 그분 마음에 드는 겁니다. 그분이 베푸시는 은총에 합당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은총에 합당한 신앙인으로서 또 그 모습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며 마태복음 15장 6절의 말씀으로 마칩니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아멘.
아멘.